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두류공원 코오롱 야외 음악당 전국 노래자랑 녹화장입니다. 저 뒤로 보이시죠? 잔디밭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 지금 계속 녹화장이고요. 큰 모니터가 두 개씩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합니다. 자, 오늘 태풍은 온다 했는데 지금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와우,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는 두류공원 코오롱 야외음악당입니다. 9월 18일 날 한울 안경 페스티벌을 하고요. 10월 15일 날 토요일 날 팔공산 김치 가요제를 여기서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드디어 언제 본 무대로 지금 진출해가 나오는 길입니다. 자, 본 무대로 구경 한번 가볼까요? 여기 오니까 음악이 좀 크죠? 네, 여기는 두류공원 코오롱 야외 음악당입니다. 자, 지금 전국 노래자랑 녹화 중입니다. 자, 김신영 코미디언님이 진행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드디어 본격적으로, 와우! 자, 사람이, 와, 예. 여기 잔디밭입니다. 본격적인 게 아닙니다. 잔디밭이 지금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네, 여기는 전국 노래자랑 녹화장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여기 지금 지나가지를 못합니다. 와, 오, 네, 오, 자, 여기는 전국 노래자랑 녹화장입니다. 네, 난리 났습니다. 우와. 예. 우. 우, 박수. 네, 저 뒤로 보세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오.
자, 어떻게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덕분에 화이팅!
자, 이렇게 코오롱 야외 음악장이 넓고 아름다운 잔디에서 앉아서 봐도 되는 곳입니다. 자, 앞에는 보면요, 좌석이 1080석이 있습니다.
뜨겁습니다. 그렇죠?
앞가요.
예, 아니 여기는 뭐 7월입니다.
자, 앞으로 좌석이 자, 이렇게 무대 밑에서 보면 자, 이렇게 보이시죠?
7월. 예. 자, 전국 노래자랑 대구광역시 달서구편. 네.
이렇게 보입니다.
아, 지금 모두 여러분들의 무대 꽉 채워주신
자, 이렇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바쁘다고 안 보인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하고 더 끝까지 이 무대를 꽉 채워주신
자, 엄청 저 언덕 너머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수 금지였습니다.
출연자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8일 날 내일 이 자리에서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울 안경 페스티벌. 10월 15일 날 향토 노래와 함께하는 팔공산 김치가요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코오롱 야외음악당 대구 광주시입니다.
뜨겁고 매운맛을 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굉장히 치열했던 예선전.
네, 감사합니다.